자, 말 못할 스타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누군지도 맞춰보는 시간, 음성 변조라기 때문에 맞히는 재미도 있고요. 어떤 고민인지 들어보는 그런 재미도 있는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제 김구라 씨가 전화 연결이 돼서 굉장히 싱겁게 끝났죠. 자, 오늘은 누굴까요? 맞춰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이거 도저히 모르겠는데, 이거 모르겠죠? 지난주에는 김구라 씨가 전화 연결이 돼가지고 바로 알았는데, 네네.
아, 진짜요?
일단 본인인 누군지는 밝혀주지 마시고요.
네. 네.
본인 소개를 모르게끔 해보세요.
아,
예.
우선 지금 활동 중이고요.
네.
네, 잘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아이돌입니다.
네. 아, 아이돌?
<laughs> 네.
잘 나가고 싶은 생각 있는 아이돌?
네.
여잔가요?
네, 여자예요.
걸그룹?
네.
2313님이 김나영 씨다라고.
<laughs>
뭐야? 들켰나?
아니에요.
1816님 김새롬.
제 목소리가 변조돼서 나가고 있나요?
네, 완전히 헬륨가스 한 20톤 정도 먹은 목소리입니다.
우와.
<laughs> 자, 아니 그러면 바로 그냥 고민을 들어볼게요.
네. 네.
뭐가 고민이에요? 걸그룹인데.
사실 제가 활동한 지 좀 됐거든요.
예.
좀 오래된 편인데,
오래된 편이다.
네, 음악 방송이나 뭐, TV 방송 나올 때는 알아봐 주시는 분들 그래도 꽤 계세요.
아, 당연하죠. 예, 오래 활동하셨는데.
네, 근데 사실 밖에 나갔을 때는 잘 못 알아봐 주시거나, 네, 아니야.
네.
저렇게 조그맣지 않아. 아니야. 다 이렇게 하시니까.
아, 밖에서 막 다녀요?
네, 제가 되게 편하게 다니는 편인데, 제가, 말하기 전까지는 닮은 사람인 줄 아세요.
아무도 못 알아봐요? 혹시 가인 아닌가요? 이 화장이 너무 세면 그냥 뭘 이렇게 어색한 웃음소리를 내지?
<laughs>
6807님은 황석정이다라고 보내셨. 네.
저도 평소에 말고 무대에서는 메이크업이 좀 센 편이기는 해요.
잠깐만, 이거 중요한 단서죠. 무대에서는 메이크업이 센 편이다.
네.
나르샤라는 의견도 있고요. 걸스데이 얘기도 있고 현아라는 얘기가 좀 있네요.
오, 오,
현아.
오.
예, 모든 제 멘트의 리액션이 굉장히 어색한 거 알죠? 예.
왜요, 왜요? 목소리 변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예.
네. 아, 그리고 저 이비인후과에서 오빠 뵌 적 있었었어요.
위축되지 마시고. 예. 네네.
아, 아시겠어요? <laughs>
아, 거기 이제 엘리베이터 안에서 봤잖아요.
네네. 안녕하세요.
너구나.
네.
중요한 저 단서 나갔습니다, 여러분. 이비인후과에서 나랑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청취자분들은 모르시니까.
<laughs> 맞힐 수 있겠어요? 네, 그렇죠. 지금 저 대한민국, 예, 말씀하세요.
아, 힌트 드리자면 제가 지금 솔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 이 정도면은 너무 많이 준 거 아닌가요? 솔로 활동하고 있다.
네.
그러면은 저 신곡이 나왔나요?
네, 지난주에 신곡이 나왔습니다.
아유, 다 좋네. 지난주에 신곡이 나왔다.
네.
솔로다. 한 소절을 좀 불러주면 안 됩니까?
네. Verse 부분에 랩 파트 불러드릴게요.
자, 후렴.
아, 네, 음성 변조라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
아, 이미 뭐, 예, 그냥 경찰청 사람들이에요, 지금 느낌은. 네.
할까요?
시작.
절대 몰라보는 사람 없어. <laughs>
<laughs> 귀여워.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듣고 이 의뢰인이 누군지 알겠다 하시는 분들은 미니와 문자, 모바일 메신저로 정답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분에게 궁금한 점도 같이 남겨주시고요. 문자는 샵 8000번 50원의 유료 문자, 긴 문자는 100원입니다. 두 분을 뽑아서 언제나 즐거운 드라이빙 브리지스톤 타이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자, 노래 듣고 와서요. 이분 만나보겠습니다.
네.
절대 몰라보는 사람 없어. 어딜 가나 wanna touch me. Look, 이게 나 원래 스웩. 불만 있는 애들은 물이나 쳐도 돼. 자, 옳지, 그래, 옳지. 내가
자, 오늘 의뢰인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십니까?
저는 현아예요.
자, 다시 한번 크게.
저는 포미닛 현아입니다.
아, 현아구나. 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요번에 나온 노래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내가 잘 나가서 그렇지 뭐. 저 원래 현아 씨 노래 좋아하거든요.
아, 정말요?
예, 옛날에 버블팝 엄청 틀었어요, 라디오에.
감사해요.
그래요. 아니, 근데 일단은 저기 왜 못 알아봐요, 현아를?
네, 네.
그리고 잘 나가고 싶다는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잘 나가는데? 응.
아니, 사실, 그러니까 무대 위에서랑 조금 많이 달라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예. 메이크업이 제일 다른가요?
네, 얼굴이 좀 많이 다르기도 하고, 사실 목소리 들으면 많이 알아봐 주시기는 하는데, 그 이후에 좀 무대에서는 되게 키도 커 보이고, 막 그런 게 있나 봐요.
예. 맞아, 맞아. 엘리베이터에서 좀 놀랬다고.
네, <laughs> 그런 느낌인가 봐요. 실제로 보시는 분들은.
근데 현아 씨 팬들이 정말 많은 게 여기 이제 조은정 씨가 왜요 왜요 할 때 현아임을 직감했대요.
네네. 진짜요?
왜요 왜요 할 때 이미 직감을 했고, 그리고 웃음소리에서 이미 알았대요, 서성종 씨는.
우와. 우와.
그리고 1387님은 춤 너무나 잘 춘다고 짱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셨고, 평소에 그때 제가 이비인후과 거기서 봤을 때는 정말 무슨 그냥 고등학생처럼 다니더라.
아, 감사합니다.
얼굴 수수하니.
네.
그러니까 얼굴에 메이크업을 전혀 안 하고 다니시는 거죠?
네, 맞아요. 네, 평소에는 메이크업을 안 해요.
그러니까 못 알아보는 거예요. 예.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예. 아니, 일단 뭐 이제 메이크업이라는 게 이제 고민 해결이 된 거예요.
네.
메이크업을 조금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진짜 고민은 따로 있다면서요.
네. 아, 네. 제가 평소에 좀 식탐이 많은 편이거든요.
어허.
그래서 아침에 딱 눈을 뜨고 일어날 때, 아, 오늘 뭐 먹지?
응.
이 말을 하면서 일어나거든요.
아, 어제 뭐 먹었어요?
어저께는 갈비탕 먹었습니다.
갈비탕. 어디 저 결혼식장 갔어요? 갈비탕을.
아니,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갈비탕을 먹고 싶어가지고.
네, 그래서 중간에 먹었죠.
오늘은 뭐 먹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청취자분들께 여쭤보고 싶어서. <laughs>
우리가 먹으라는 대로 먹을 거예요?
네. 제가 지금 일산이거든요.
아, 저 뭐 녹화하는군요.
네, 음악방송 사전 녹화하러 왔는데, 일산에 혹시 맛집 아시면,
아하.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일산, 이게 무조건 우리 굿모닝 FM 애청자분들이 찍어주는 대로 가겠다는 거죠?
저 진짜 갈 거예요.
아, 진짜죠?
네. 네, 아, 진짜요.
그러면,
그래가지고 SNS에 인증샷을 올리는 거죠.
아, 현아의 SNS에 인증샷을 올리겠다?
네.
알겠습니다. 태그 전현무 하는 거 잊지 마.
네.
<laughs>
저 원래 해시태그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이따가 할게요.
그럼, 그래, 네, 팔로우 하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애청자분들에게 우리 현아가 오늘 사전 녹화하는데 일산 쪽에 뭘 먹으면 좋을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받고요.
네. 네.
저희가 따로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또 녹화 들어가야 된다고 들어서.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고맙고요. <laughs> 예, 다음에 또 한번 나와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녹화 잘하고.
네, 좋은 아침이에요.
예, 안녕.
네, 뿅.
오늘 현아 배 터지겠네. 와, 추천을 이렇게 많이 해주시나요? 일산 W 쇼핑몰 떡볶이집 강추요 이윤성 씨. 현아야, 일산에 고추장 불고기 먹어. 짱 맛있어. 5422님. 일산 마두의 칼국수 추천이요. 닭칼국수 먹으러 가라고 제일 많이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닭칼국수 8273님. 전 이분 괜찮은 것 같아요. 3062님. 일산 주민인데요. 존박이 좋아하는 평양냉면이나 그 수요미식회에 나온 안동국시를 추천한다고. 왜냐면 이게 또 살 관리를 해야 되니까요. 이제 몸매 관리해야 되니까 냉면도 괜찮을 것 같고. 국수 좋아하세요? 행주산성의 원조 국수집이요. 7879님. 탄현동에 가면 맛있는 선지해장국. <laughs> 1256님. 아유, 노래 좋다. You Gotta Be Desiree 노래입니다. 간장게장, 양념게장 무한리필집이 있어요. 어디요? 일산 킨텍스 모 백화점 앞에 권태우 씨. 생선구이 좋아하면 어땡이라고 방송하시는 분들 많이 가는 가게 있어요. 예, 사실 여기 제 고모가 운영하는 곳인데 이런, 예, 5292님. 예, 어쨌든 맛있다고 하니까 오훈이 오빠 소개로 왔다 하면 서비스가 나온대요. 예, 생선 한 마리 더 나오나요? 예. 자, 여러분이 보내주신 내용 다 정리해서 현아 씨 개인 폰으로 캡처해서 쫙 보내드리겠습니다.